여러분 반갑습니다. 정혜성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저는 추억 즐거운 생활 2학년 1학기 마지막 콘텐츠인 신나는 물놀이라는 콘텐츠를 가지고 여름방학이라는 동요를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콘텐츠는 이제 2학년 1학기 마치면 이제 여름방학이 시작이 되잖아요. 1학기 마치면. 그래서 거기에 맞게 여름방학과 관련해 여름방학에는 어떻게 놀까, 어떻게 시간을 보낼까 하는 것들을 콘텐츠로 담아놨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제 여름방학 악보 위에 보시면 이제 해수욕장에 놀러간 친구들인지 남배들인지 모르겠고, 그 위에서 이제 수영하고 이제 배들도 있고 등대도 있고 갈매기도 돌아다니는 풍경을 그림으로 담아냈습니다. 그래서 해수욕장의 모습이 들어가 있기도 해요. 그래서 이제 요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문화예술 교육으로 이제 그런 것들도, 그런 프로그램들도 해요. 이제 해수욕장에서 이제 소리를 찾아내서 작품 활동을 하는 그러한 재밌는 놀이들을 주말에 많이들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갑자기 생각나는 콘텐츠였습니다. 그리고 여름하면 여러분들 뭐가 생각나나요? 그렇죠. 해수욕장에 놀러가면, 수영장에 놀러가면 뭐가 생각나요? 물놀이가 생각나죠. 그래서 안전하게 물놀이하는 방법을 알아보는 그러한 것들도 나와 있고요. 이제 여름이다 보니까 등산을 지금은 안 그렇게, 지금은 스마트폰으로 이제 에어컨 바람 쐬면서 실컷 놀고 있지만, 그것만으로도 노는 거지만, 옛날에는 뭐 등산도 가고 뭐 이제 공예 작품도 달아보고 이런 것들도 있잖아요. 그리고 여름에는 아무래도 더우니까 이제 하루를 보내거나 무조건 샤워를 해야 되고, 일어날 때도 샤워를 해야 되고, 이럴 때도 중요하고요. 등산, 여름을 건강하게 보내기 위해서 필요한 일들을 이야기하여 봅시다 해가지고 등산 끝나고 나서 샤워하는 거, 그리고 또 이제 예방접종 맞는 거. 왜냐하면 그때는 이제 전염병들이 이제 활개를 칠 때가 여름이니까요. 해수욕장에서 이제 직사광선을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 것인지, 파리들, 모기들 많죠. 그래서 바퀴벌레들도 많이 들끓던 그런 여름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소독을 할 것인지 이런 것들을 그림으로 표현하고 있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수영장에서 즐거운 물놀이를 해보는 것, 그리고 수영장을 해서 꼬리 잡기 놀이 해보자, 공놀이 하여보자, 물에서 걸어 다녀보면 결국에는 수영하는 방법을 알아보자라는 것들이에요. 또한 바닷속 풍경을 미술 작품으로 색종이를 오려서 쓴다든지, 아니면은 흰 종이를 이제 색연필이나 사인펜으로 그린다든지, 잡지를 오려 붙인다든지 해가지고 어떻게 해요? 그렇죠. 바닷속 풍경을 표현해보는 그러한 미술 활동도 있습니다. 그래서 색종이 접는 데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가오리를 접는다든지 오징어를 접는다든지 물고기와 문어를 접는 방법을 이제 터득을 해서 이제 미술실에서 하셨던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것들을 이제 이런 것들뿐만 아니고 이제 바닷가를 표현하기 위해서 콜라주나 스탬핑이라는 미술 기법을 통해서도 많이들 표현을 한다고 교과서에서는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네요. 오늘 부를 여름방학이라는 이 동요는요, 박홍수 선생님께서 작곡하시고 그 다음에 강소천 선생님, 이름 많이 들어본 되게 유명하신 분인 것 같아요. 강소천 선생님께서 가사를 쓰셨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한번 알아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보니까 교사용 지도서에서 보니까 여러분들이 처음 들었을 만한 코다이 교수법이라고 해서 코다이 손기호를 미하고 솔하고 라를 표현해서 한번 노래 부르는 실습이 있어요. 근데 교과서상에서는 가락을 만들어 봅시다 해서 미솔라로 딱 주어지는 그러한 활동들이 있는데 복잡해서 하지 말고요. 우리는 그냥 노래를 추억하면서 멜로디 익히고 불러보는 걸로 만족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는 2학년 2학기 들어갈게요. 그때는 아마 가을 컨텐츠가 들어오지 않을까 싶어요. 한번 이 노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냥 쉼표만 잘 살리면 되겠다, 이런 것들 아시면 되고, 두 박자 곡이고요. 아마 이거는 좀 빠르게 부르지 않을까 싶어요. 이거를 한번 천천히 연습해 보려고 했는데 그러면 곡의 맛이 안 살더라고요. 그래서 1절, 2절로 구성되어 있는 이 여름방학의 곡 한번 멜로디로 먼저 불러보고 반주에 맞춰서 불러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1학기는 오늘로 종강하고 다음 주부터는 2학년 2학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갈게요. 시작! 푸른 산이 부른다 우리들을, 푸른 숲이 부른다 우리들을, 산딸기 따러 가자 산으로 가자, 매미새 둘러매고 숲으로 가자, 바닷물이 부른다 우리들을, 시냇물이 부른다 우리들을, 푸른 물에 헤엄치러 바다로 가자, 낚싯대 둘러매고 냇가로 가자. 제가 매미새라고 했죠. 매미채입니다. 예, 제가 가사를 실수하더라도 여러분들 알아서 매미채 둘러매고 숲으로 가자, 이렇게 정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 들어갈게요. 푸른 산이 부른다 우리들을, 푸른 숲이 부른다. 우리들은 산딸기 따러 가자. 산으로 가자. 매미채 둘러매고 숲으로 가자. 바닷물이 부른다. 우리들은 시냇물이 부른다. 우리들은 푸른 물에 헤엄치러 바다로 가자. 낚싯대 둘러매고 냇가로 가자. 감사합니다.